여러분 안녕하세요. 섬마을입니다. 오늘은 제가 억가리 배추를 스티로폼 상자에 심어보려고 합니다. 끝까지 잘 봐주세요. 오늘이 9월 7일이고요. 이 억가리 배추는 그렇게 큰 화분에 심지 않아도 됩니다. 여러분, 이거는 상토이고요. 상토에 심으셔도 되고 일반 흙에 상토를 조금 섞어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길이가 2뼘 정도 되는 스티로폼 상자이고요. 이거는 천연 칼슘 비료입니다. 일반 화학 비료가 아니고 굴 껍질 갈은 거죠. 이거는 펄라이트, 배수를 좋게 하기 위해서 펄라이트를 적당히 넣어 주시고요. 상토만 쓰시면 만약에 흙이 완전히 말랐을 때 물 흡수가 잘 안 된답니다. 배수가 잘 안 되는 거죠. 그래서 펄라이트를 섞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마사를 이용하셔도 되는데 펄라이트가 더 저렴하죠. 인공 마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유기질 비료를 좀 넣어 주셔야 되겠죠. 적당히 넣어 주세요. 너무 많이 넣어도 별로 효과가 없답니다. 이렇게 해서 물을 넣어서 반죽을 해주세요. 만약에 이 정도의 상자에 커다란 통배추를 키운다면 한 개 정도밖에 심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억가리 배추는 많이 심을 수 있죠. 또 자라나오는 상태에 따라서 솎아서 나물로 이용하셔도 되고 나중에 키워서 김치를 담으셔도 되고 또 쌈배추를 이용하셔도 되죠. 적당히 섞어주세요. 펄라이트를 조금 더 넣어야 되겠네요. 밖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일반 흙에 상토를 조금 넣어주세요. 그러면 흙이 딱딱해지지 않아서 좋습니다. 일반 흙에 하실 때도 펄라이트 조금 넣어주시면 좋겠죠. 흙의 상태에 따라서 배수가 잘 안되는 흙은 넣어주시고 또 배수가 잘 되는 흙은 안 넣으셔도 되겠죠. 이렇게 잘 섞어주시고요. 그냥 상토만 100% 이용하시면 물을 줬을 때 이렇게 조금 깊은 화분에서는 물이 잘 안 내려간답니다. 잘 섞어주시고요. 살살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물을 넣어서 반죽을 했기 때문에 씨앗을 뿌리고 물을 줘도 흙이 확 내려가지 않는답니다. 이렇게 선을 그어주시고요. 왜 선을 그었을까요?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시겠죠? 와, 씨앗이 색깔이 정말 예쁘죠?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종자 소독이 되어 있는 거죠? 이렇게 적당히 뿌려주세요. 너무 많이 뿌리실 필요는 없습니다. 싹이 올라오면 또 솎아내야 되기 때문에 적당히 뿌려주세요. 제가 지금 너무 많이 뿌렸죠. 장갑에 흙이 묻어 있는데 씨앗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다시 집어넣을 수도 없고 그래서 그냥 뿌리고 <laughs> 있는 중이랍니다. 듬성듬성 한 1cm 간격으로 뿌린다는 생각으로 씨앗을 뿌리는 게 제일 좋습니다. 저는 일단 여러분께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려고 생각보다 많이 뿌려줬죠. 이렇게 흙을 살살 덮어주세요. 이렇게 살살 눌러주시고요. 흙을 너무 꽉꽉 누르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계피분을 요 위에 뿌리겠습니다. 아무래도 계피 냄새를 벌레들이 좀 싫어하더라고요. 씨앗을 뿌려놓고 싹이 트자마자 청벌레들이 나타나서 다 뜯어먹어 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피분을 뿌려보니까 효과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모기장으로 뿌리니까 간단하죠? 철망을 이용하셔도 됩니다. 물을 주고 햇빛 드는 곳에 놔주시면 됩니다. 씨앗을 뿌리고 딱 3일이 되었습니다. 3일 사이에 이렇게 싹이 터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옥상에 두었고요. 아침에 한 번씩 물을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앙증맞은 새싹이 뾰족뾰족 올라오고 있네요. 씨앗을 뿌리고 이렇게 싹이 올라올 때 얼마나 뿌듯한지 모른답니다.
그거는 키워본 사람만이 느낄 수 있는 거죠. 어떤 분들은 값도 싼데 왜 심느냐고 그러신 분도 계시는데요. 키우는 재미를 모르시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9일이 지났습니다. 씨앗 파종하고 딱 12일 되었군요. 지금 이 시점에 꼭 해줘야 될 일이 있는데요. 이렇게 핀셋을 이용해서 솎아 주셔야 됩니다. 씨앗을 듬성듬성 뿌리신 분은 솎아내지 않으셔도 되는데 대부분 솎아내셔야 됩니다. 이렇게 핀셋이나 또 손으로 그냥 뽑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작기 때문에 핀셋을 이용하시면 더 편리하실 겁니다. 또 나무젓가락으로 하셔도 되고요. 아무거나 집에 있는 거 이용하세요. 이 싹이 너무 클 때 뽑으시면 뿌리도 굉장히 길게 되죠. 그러면 뽑을 때 옆에 것까지 따라 올라온답니다. 그래서 요 정도 이제 본잎이 지금 조금씩 나왔죠. 요 정도 됐을 때 이렇게 솎아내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또 약간 웃자랐을 때 이렇게 핀셋으로 집어넣으시면 된답니다. 여기는 제가 씨앗을 뿌린 다음에 태풍이 오고 또 여러 날 동안 비가 왔습니다. 그래서 다른 상추 모종들은 엄청 웃자랐는데요. 이 억가리 배추는 별로 웃자라진 않았습니다. 약간 웃자랐죠. 그리고 또 이렇게 어린 새싹을 뽑아서 또 새싹으로 두신다고 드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이렇게 너무 어릴 때 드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종자 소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금방 싹이 또 올라온 상태이고 해서 조금 더 큰 다음에 드셔야 됩니다. 혹시 새싹으로 드실 분은 종자 소독 안 한 거를 사서 뿌리셔가지고 새싹을 이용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조금씩 웃자란 거는 바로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보셔가지고 빈 공간에 뽑아서 옮기셔도 됩니다. 지금은 뿌리가 별로 크지 않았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빈 공간들이 많이 있죠.
이렇게 뿌리가 손상되지 않게 하셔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너무 간단하죠? 너무 촘촘히 있는 거를 뽑아서 빈 공간에 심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작은 화분에 농사를 짓는 건 정말 재미있습니다. 제가 집에서 페트병을 이용해서 또 이것저것 심고 있는데요. 만약에 저한테 큰 텃밭을 주면서 농사 지으라고 하면 저는 아마 도망갈 것입니다. <laughs> 그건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저희 부모님도 농사를 지으시는데요. 그건 힘들어서 못하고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다양하게 심으면 정말 재미있답니다. 이렇게 뿌리가 손상되지 않게 잘 뽑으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쏙 담아주시면 됩니다. 처음에 한두 번은 실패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자꾸 하다 보면 경험도 생기고 요령도 생긴답니다. 이렇게 작은 상자 하나 어디 올려놓을 때 충분히 있죠. 햇빛만 들면 되니까 여러분도 도전을 해보세요. 씨앗을 심어서 발아가 되고 커가는 과정을 보면 정말 힐링이 된답니다. 꽃을 키우는 것도 힐링이 되지만 집에서 이렇게 유기농으로 키워서 드시는 것도 정말 뿌듯하답니다. 이렇게 옮겨 심으면 하루 정도는 그늘에 두시기 바랍니다. 낮에 갑자기 햇빛이 여름 날씨죠. 그래도 이제 아침 저녁 시원해졌습니다. 농사짓기 좋은 계절이 된 거죠. 저는 식물을 마음대로 키울 수 있는 봄과 가을이 정말 좋습니다. 이제 거의 다 옮겨 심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솎아내기를 하고 이렇게 옮겨 심어주면 이 배추가 빨리 자란답니다. 너무 촘촘하면 자랄 수가 없죠. 양분을 나눠 먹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물을 주셔야 되겠죠? 이틀이 지났습니다. 오늘이 9월 21일이고요. 씨앗 파종하고 14일이 된 거죠. 와, 이틀 사이에 이렇게 잘 자랄 수 있나요?
역시 솎아내기를 하니까 빨리 자라고 있네요. 요렇게 요 정도 되는 스티로폼 상자입니다. 겉흙이 마르면 물을 주시고 햇빛 잘 드는 곳에 두시면 됩니다. 이제 더 자라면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